음. 이거일 때 이거의 값을 구하라 라고 한 거야. 그 이거 일 대라는 말은 그렇다 치고, 예린아, 이거 박스 빨간색 박스 친 거 딱 보면 뭐 생각나는 거 없나? 없어. 아, 아무 생각 없. 무아지경이야 그냥. <laughs> 앞에 거 뒤에 거 그리고 가운데 거 좀 묶어가지고 얘를 내가 교환법칙 써갖고 좀 끼리끼리 묶어볼게요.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이랑 x랑 x분의 일이랑 이렇게 있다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얘 제곱의 합이라는 거 딱 눈치를 채야 돼요. 제곱의 합. 그러니까 얘는 뭐야? 그냥 합. 알겠죠? 그럼 제곱의 합을 구하기 위해서는 합이나 차 둘 중에 하나가 필요하다 그랬지. 합이나 자 이거 저기 뭐냐 예전에도 중삼 때도 나온다 이거. 합이나 차 둘 중에 하나가 필요하잖아. 문제 풀고 좀 얘기는 해주긴 하겠지만, 그러면 합이나 차는 어디서 구할까? 여기서 구할 수 있는 거야? 그럼 여기서 합이나 차는 어떻게 구한다? 어떻게 구해? 그걸 모르겠다고 이 아저씨가 이런 거야? <laughs> 양변에 x로 나누라 그랬죠? 양변에 x로 나눠보라 그랬어. 이 차식을 일 차식으로 바꾸는 방법은 일 차식은 아니지만 어쨌든 양변을 x로 나눠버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일은 영이잖아. 아이고 이렇게 쓰면 안 되는구나. 씨. 수학이니까 수학적 수식을 써줘야지. 자, x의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일은 영이잖아. 얘한테 양변을 짠짠 나누기 x 나누기 x 이렇게 써보자 이거야. 양변을 x로 나누자. 그럼 영은 아무리 뭐 x로 나눠봤자 뭐해. 영이죠. 영 이렇게 가면 되고. 나누기 x인데 이건 뭐예요? 곱하기 x분의 일을 분배하라는 얘기잖아. 그래서 분배해줘야 돼. 분배. 숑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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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분배. 분배해주면 어떻게 나와? x제곱은 x로 나누면 뭐가 나와요? x. 마이너스 오 엑스는 x로 나누면 얼마 나와요? 마이너스. 플러스 일은 x로 나누면 얼마 나와요? x분의 일 이렇게 나온다. 그럼 얘는 어떻게 된다? x 플러스 x분의 일이 마이너스 오가 숑 넘어가면 얼마? 오 이렇게 나오겠지. 이해가요? 아, 그러면 합이 얼마라는 거야? 오라는 얘기지? 그럼 여기 합이 얼마야? 오라는 얘기지. 이제 얘만 찾으면 되지. 합이 있을 때 제곱의 합은 어떻게 구한다? 합을 어떻게 한다? 일단 제곱을 해주면 얘랑 얘랑 같아지려면 얘가 뭘로 보여? x의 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 플러스 이 짠짠 이로 보이지. 플러스 이. 둘이 같아지려면 여기다 뭔 짓 해야 돼? 마이너스 이를 해줘야지. 예린아 이해 갔어? 이거, 이거 자꾸 못 읽어내면 안 돼.
그럼 얘는 얼마야 이제? 합이 오라 그랬으니까 이십오에다가 얼마를 빼주면 돼? 이만 빼주면 되지? 그럼 얼마입니까? 이십삼 나오겠지. 이십삼. 얘가 얼마라는 거야?
이십이,
얘는 얼마라는 거야? 그럼 이십삼 더하기 얼마? 오 하면 얼마?
이십,
이십팔. 이렇게 나온다 이거야. 체크해봐야 될 건 일단 예린아 이 정도 문제 딱 풀면 체크해봐야 될 건 두 가지. 나 봐봐. 자, 이제 지운다. 지운다. 체크해야 될 거 두 가지는 뭐냐면 이런 거 이제 많이 나올 거야. 이런 거 많이 나오면 예린이가 눈치 차이다. 양변에 x로 나누면 얘 뭐야? x. 얘 뭐 돼? 플러스 x분의 일. 얘 뭐가 될까? 마이너스 오지. 넘어가면 오. 이게 바로 보였으면 좋겠다 이거야. 다시 한번 여기다 한번 볼까요? 양변에 x로 나눌 거야. 양변에 x로 나누면 어떻게 될까?
X.
x 마이너스 x분의 일이 나오겠지. 이번엔 차가 나오겠지. 그 다음 플러스 칠이니까 넘어가면 얼마? 맞지? 이런 식으로. 그 다음 두 번째 체크해야 될 건 어디야? 요놈하고 요놈하고 제곱의 합이 보이고 x의 제곱 플러스 x의 제곱분의 일이다 라고 하는 것은 x와 합을 알고 있을 때, x와 x분의 일을 알고 있을 때는 제곱하고 마이너스 이랑 똑같고, 차를 알고 있을 때는 차를 알고 있을 때는 플러스 이랑 똑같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지. 그게 이제 예린이가 이제 <clears throat> 눈에 익어가지고 암산이 되면 얘를 딱 보면 얘는 x 플러스 x분의 일이 얘는 오다 라고 하는 거 아닐까. 여기 이렇게 계산해주면 제곱의 합이니까 합에 대한 제곱 마이너스 두 배고 곱은 일이니까 그럼 얘는 얼마? 오다. 그럼 이십삼이랑 오랑 더하라는 얘기니까 답은 이십. 이거 암산용이에요. 암산용. 이런 이 정도는 상난이도? 흥! 아니에요. 알겠어요?